변하는 세상 교회도 변해야 살아남는다. 하비 콕스가 제시한 이십일 세기 종교의 세 가지 변화. 이제 하비 콕스가 기독교 이천 년을 신앙의 시대와 믿음의 시대로 구분한 이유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이런 구분은 신앙과 믿음은 같은 것이 아니라는 전제에서 출발한다. 흔히 동일하거나 비슷하다고 생각하는 신앙과 믿음은 질적으로 다르기 때문에 구분해서 사용해야 한다. 이 역시 하비 콕스의 주장 중 하나인데 그는 이 둘을 다음과 같이 구분한다. 신앙은 자신을 초월하는 어떤 대상에게 자신을 전적으로 내맡기는 태도, 즉 신뢰나 신임을 의미하고, 믿음은 어떤 명제나 사안이 참되다는 확신을 의미한다. 다시 말해 신앙은 신앙의 대상에게 자신의 존재 전체를 투신해 삶의 향방을 결단하는 처신을 의미하는 반면, 믿음은 단지 교리나 신조 따위를 참이라고 승인하는 머릿속의 지적 작용에 불과하다. 하비 콕스가 이십일 세기 종교의 변화 중 마지막이자 가장 중요한 세 번째 특징으로 제시한 종교의 근본적 성격 변화는 교리에 대한 믿음을 강조했던 믿음의 시대에서 예수가 보여준 자유, 치유, 연민의 새 시대가 동토음에 대한 희망과 확신으로 넘쳐났던 신앙의 시대와 유사하지만 그때보다 더 확대되고 가까워진 지구촌 시대에 걸맞게 성령의 시대로 넘어가는 변화를 의미한다. 사 세기 기독교의 성격이 신앙에서 믿음으로 변질됐다면 이제 이십일 세기는 믿음에서 신앙으로 회복되어야 하는 시기가 되어야 한다.